저는 이월 한 달 동안 누가 교회를 필요로 하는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첫째 주에 내가 교회가 필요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교회가 필요하셨죠? 교회가 다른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건 내가 교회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나의 연약함 때문에 혼자서는 세상에 휩쓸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우리였기 때문에 서로 공동체가 필요했고 교회가 필요하여 내가 존재합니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지난주에는, 둘째 주에는 삼십오 주년을 맞는 우리 교회가 이제 성벽에서 내려오지 말아라. 우리는 내려가지 않겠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이런저런 유혹과 비판의 소리가 내게 들려온다 할지라도 다음 세대를 세우는 거룩한 사역과 그리고 수없는 영혼을 위해서 내가 사명의 길을 떠내려가지 않겠습니다. 이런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느헤미야가 거룩한 사역을 감당할 때 끊임없이 도전하고 야유를 붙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끝까지 성벽과 성전을 재건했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삼 주차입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자신에게 교회가 필요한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명의 자리를, 자리를 지켜야 할 것도 우리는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시선을 어디를 향해야 될까요? 성벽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시선을 돌려야 됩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화살을 바깥으로 쏘는 교회 기억나십니까? 이제 성벽 밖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돌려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교회 밖에는 누가 있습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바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교회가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저 세상 밖에 수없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왜 교회 오지 않을까? 그들은 교회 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고민해 보셨습니까? 모두가 도움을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식당의 동료, 사업차, 거래처, 거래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멀쩡해 보입니다. 요즘 젊은이들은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일지라도 자기가 있는 거처를 서슴없이 오픈을 하죠. 식당 가서 사진을 찍어서 다 올립니다. 다 행복해 보입니다. 즐거워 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전혀 문제가 있어 보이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장소에 가서 행복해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이 즐겨하는 소셜미디어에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시선 밖에 저들의 현실은 어떨까? 저들의 속마음은 어떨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속마음은 아주 해피합니까? 행복합니까? 기쁩니까? 자유함이 있습니까?
저들의 속마음은 어떨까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현대인들은 우울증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나옵니다. 공황장애, 중독, 가정불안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불화하고 더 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매해마다 정신과 약을 먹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매출이 늘어나고 모든 전 세계 제약사들이 여기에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약을 개발하고도 있습니다. 요즘 전 세계 모든 제약사들과 그리고 모든 판매망에서는 이, 이, 이 에, 비만 치료제에 대해 인기가 있고 우리나라의 모 회사에서도 비만 치료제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왜 그러죠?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막 먹어 제끼기 때문입니다. 밤잠을 설치고 있고 누가 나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울부짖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많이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도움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 심, 상담 심리를 받기도 하고 그리고 정신과를 찾아가기도 합니다. 한때 우리나라 몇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상담하게 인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상담을 한 시간 받는 사람들이 오십만 원, 백만 원 내고 상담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세상이 됐어요. 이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혹은 알코올 중독을 하기도 하고 본드를 하기도 하고 마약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 한국에도 마약 밀수범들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런데 왜 사람들이 교회는 나오지 않을까? 교회 다니지 않는 이유가 뭘까? 여기서 우리는 뼈아픈 질문을 던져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나 도움이 간, 간글, 갈급한데 왜 정작 교회는 나오지 않을까? 저렇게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왜 교회는 등지고 있고 교회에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것입니다. 교회야말로 어떤 것이죠? 구원이 있고 치료가 있는 것 아닙니까? 교회 와서 치료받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자유를 얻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세상 사람들은 인생이 무너졌는데도 교회에 달려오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교회를 피하고 거부하는 것입니까? 저는 이 질문에 대해서 어쩌면 충격적이면서도 정확한 답을 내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 오지 않는 이유는 도움이 필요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다 필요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들은 교회가 자신의 문제를 털어놓기에 안전한 곳인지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의 고민과 나의 어려움을 와서 털어놓으면 안전하게 나의 모든 것을 핸들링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것이 교회일까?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눈에 비친 교회는 어떠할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진단을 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해결된 사람들의 공동체, 착한 사람들의 공동체 뿐만이 아니라 문제 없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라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하나도 없습니까? 예, 여전히 문제 있지 않아요? 여, 여러분, 내가 여전히 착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을 거요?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양심의 꺼리낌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부끄러운 일이 없으십니까? 전혀 나는 흠과 티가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이나 있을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러니 내가 만약에 이혼 위기에 처했거나 자녀가 사고를 쳤거나 그리고 내가 빚더미에 앉았을 때 교회 가면 위로를 받기보다 정죄를 받을까 봐 두려워서 오지 아니하고 또 와서 오픈을 하기 싫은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닙니까? 내 상황과 전혀 다른 사람들의 모임, 나와 전혀 이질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 교회에 모여가지고 완벽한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집사라는 사람이 기도 안 하니까 그렇지, 해야 할 것을 안 하니까 잘못되지 않았어? 이렇게 완벽함을 말하고 정죄하는 이야기가 교회 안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 그런 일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정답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칼이 되어 돌아오기 때문에 교회가 필요하긴 하나 교회 오지 않는다, 이런 말입니다. 또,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면 되는, 안 되는데 저 사람 말하고 행동하고 전혀 달라. 그리고 저 사람들 틈에 들어가서 나의 속 이야기를 꺼내놓고 싶지가 않아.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완벽함이 아니라 완, 안전함입니다. 우리 광음교회 삼십오 년의 역사를 돌아보면 그동안 들어왔고 배워왔고 교육받은 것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거룩하라, 소금이 되라, 빛이 되라, 등대지기가 되라, 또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라는 수없는 말씀들을 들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거룩해야 되겠죠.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들 보기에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거룩함이 완전한 척하는 것은 아니 되는 것입니다. 완전한 척 가면을 쓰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우리 교회가 우리가 다 행복해요, 우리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런 가면을 쓰고 있다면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이곳에 발길을 들일 수가 없고 몸을 담글 수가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건강한 사람은 병원 갈 이유가 없겠죠. 건강한 사람은 의사에게 가서 자기 몸을 보일 이유가 없겠죠. 건강한 사람은 의사에게 가서 자기의 고민과 아픔을 말할 이유가 전혀 없을 것입니다. 교회는 박물관이 아닙니다. 교회는 마치 병원 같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다시 한번 그 설교를 할 계획인데, 아, 교회는 신학교와 같다. 신학, 교회는 학교와 같다. 교회는 주유소와 같은 것입니다. 교회는 신학교와 같은 것입니다. 교회는 병원 같은 것입니다. 이런 설교 기억나십니까? 교회는 병든 사람들이 오는 곳입니다. 그런 교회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환자복을 입고 링거를 맞은 채 나 너무 아파요, 힘들어요, 나 인생 살기가 어려워요, 이렇게 부끄러움이 없는 교회, 이것이 교회입니다. 나 지금 힘이 들어요, 어려워요, 몸이 아파요, 나 죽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도 흉이 되지 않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야 됩니다. 아프고 괴로운 것을 치유하는 곳입니다. 인생길에 힘이 없을 때 힘이 되어주고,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때 격려자가 필요한 곳, 마음이 비뚤어져서 엉뚱한 길을 걸어가고 싶을 때 그러면 안 돼, 나도 그런 때가 있었어, 격려하고 위로해주고 받아주는 의사와 같은 곳, 병과 같은 곳이 교회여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꿈꾸신 에클레시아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죄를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병이 낫기 위해서 병원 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병들면 병원부터 갑니다. 성경은 요즘 현대인의 삶하고 전혀 다른 것을 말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서로 죄를 고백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를 고백해라. 병과 죄는 이꼬르 함께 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치료는 솔직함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죄를 고백한 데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부부도 부끄러움과 연약함을 고백할 때부터 치유가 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회개에서부터 시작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표나무시 사십이 기 알파 성령 수양회를 일박 이일 동안에 잘 마쳤습니다. 저는 엄청난 많은 소화를, 아, 일정을 소화하면서 감기 모살길이 있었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 아주 놀라웠습니다. 나의 체력과 나의 영적인 그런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것입니까? 부끄러움을 고백할 때입니다. 눈물로 고백하고 자백하고.
부끄러움을 이야기하고 회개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속에 있는 죄가 다 빠져나가고 허물이 다 빠져나가니까 성령의 임재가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큰 은혜를 받고 돌아온 것입니다. 눈물과 아픔과 기쁨이 넘친 것입니다. 나 사실 알코올 중독자야. 이 알코올 중독을 끊기가 어려워요. 힘들었어요. 우리 부모님이 나를 너무나 괴롭게 했어요. 내 원수는 다른 분이 아니라 내 어머니였어요. 부모였어요. 부끄러움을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나가, 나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에요. 나 게으른 사람이에요. 나 이렇게 뭐 성실한 사람이 아니에요. 나 공부하는 거 별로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솔직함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면을 벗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성들이 얼굴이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화장을 칠하잖아요. 여러분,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러나 속 쌩얼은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속마음을 털어놓는 거예요. 부끄럽습니다. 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나 사실 남편과 사이가 안 좋아. 나 사실 사업이 망해서 죽을 것 같아. 나 지금 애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창피하고 부끄럽고 정말 함께 함께 밥 먹는 것도 정말 부끄럽고 사람들 만나기가 싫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솔직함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 하나님이 나를 안전지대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터져나올 때, 그리고 그 고백을 듣는 성도들이, 집사님, 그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주일 안 지켜서 그래요. 십일조 안 해서 그래요. 이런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완벽함을 추구하는 거예요. 완벽한 사람이 이 세상에 누가 있다는 말입니까? 사실 나도 그랬어. 나도 실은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었거든. 나 많이 울었어. 나 울 일이 많아. 지금도 힘들어. 내가 도와주면 어떨까? 내가 한번 힘든 데까지 도와드릴게. 나의 손을 한번 잡아봐. 나와 함께 스크립을 짜고 이 땅을 한번 살아가면 어떨까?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영적 리더십을 발휘하는 곳이 안전지대입니다. 성경에는 도피성에서 말하고 있는데 도피하는 거예요. 일상에서 도피하고 힘든 것을 도피하여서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응, 아, 아, 아이쿠, 힘들었겠네, 어렵겠네, 많이 아팠겠네. 공감하는 것입니다. 아파해 주는 것입니다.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찾던 바로 그런 곳이 교회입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안전함입니다. 나는 그러한 영적인 리더들이 많이 세워지고 그러한 영적인 그런 소그룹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고 축복합니다.
광음교회 세상의 피난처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 우리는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면서 교회가 전도 축제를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전도는 나가서 전도지만 돌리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이 일도 물론 해야 할 일입니다. 제가 여러 해 동안 혼자서 전도지를 뿌리고 전도하면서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해줬기 때문입니다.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전도는 우리 교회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달려올 수 있도록 안전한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안전한 교회, 평안한 교회, 위로하는 교회, 격려하는 교회로 온 교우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오늘날 교회를 바라보면 점점 교회가 그들만의 리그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교회 문턱이 너무 높습니다. 나의 마음을 너무 높여놨으니까 사람들이 나에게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옷을 잘 차려, 차려입고 교양 있게 말을 해야만이 환영받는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광음교회는 달라야 됩니다. 온 교회가, 온 리더가 달라져야 됩니다. 상가 사 층의 교회를 개척하고 열심히 전도지를 나눠주면서 전도로 다녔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나 지금이나 누가 그렇게 개척교회 등록하기를 좋아합니까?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정도면 교회를 등록하기를 꺼려하지 않지만, 그러나 연약한 교회, 상가교회는 많은 분들이 등록하기를 꺼려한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전도에 힘을 썼고 전도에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일에 온 생명을 걸어 예배를 인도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걸인이 예배당에 들어왔습니다. 가까이 하기 어려울 정도로 냄새가 나고 옷 입은 모양새도 좋지가 않았습니다. 머리가 온 떡개를 지었습니다. 가까이 갔더니 냄새가 너무 나서 과연 고개를 돌려야만이 그분을 옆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러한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싶은 마음을 주셨, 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일일이 손 얹어 기도하고 그분의 머리에 손을 얹고 고개를 돌리고 축복 기도를 정말 간절히 했습니다. 왜? 아, 이분은 어떻게 누구의 부모로 태어났는지 모르지만 이분이 참 안 됐다. 키도 조그맣고 얼굴은 차마 볼 수 없을 정도로 그을러 있었습니다. 손은 손톱이 길게 나왔고 손톱 속에 시커먼 때가 껴 있었습니다. 어디 여러분 축복할 마음이 있을까요? 아, 저는 진정으로 축복했습니다. 하나님이 바뀌시면 바뀌는 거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 인생이 바뀌는 것을 나는 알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운명이 바뀌어지고 삶이 바뀌어질 것을 믿기 때문에 간절하게 복을 빌어주고 기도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강단에 올라와서 축도를 마치고, 아, 이분에게 같이 목욕탕을 가야 되겠다. 옷은 많지 않지만 옷도 한두 벌 주고, 식사도 함께 나누면 좋겠다. 그리고 내려갔더니 그분은 이미 교회를 떠나고 오지 않았습니다. 오늘까지 볼 수가 없습니다. 밑에 오줌을 이렇게 한 바가지를 써놓고 갔습니다. 오늘까지도 그분은 좀 그립습니다. 얼굴형을 제가 그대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다음 주서부터 하나님이 성도들을 보내주신 겁니다. 교인들을 모아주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깨달았습니다. 아, 이렇게 지저분하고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사람을 품을 수 있고 담을 수 있고 받아줄 수 있고 그렇게 안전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교회 사역이구나. 그런 사람을 품을 수 있으면 어떤 사람 못 품을 수 있겠어요? 우리 교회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는 분들 중에 그분만큼 허름하고 남루하고 지저분하고 돈이 없고 못 뵌 분은 한 분도 안 계신 듯 싶습니다. 안전한 지대, 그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거기 가면 내 이야기를 들어줄 거야. 거기 가면 나를 품어줄 거야. 거기 가면, 광음교회 가면 나 같은 사람도 그냥 사람 대접받는 곳이야. 이렇게 안전한 교회를 만들어주는 것. 담임 목사 혼자뿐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가 품어줄 수 있는 교회가 필요합니다. 거기 뭐 권사님은 사람을 비난하지 않아. 거기 뭐 권사님은 사람을 우습게 대하지를 않아. 나를 비난하지 않고 안아줄 거야. 이 소문이 퍼지는 것, 이것이 강한 전도이라 생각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합니다. 짐을 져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그 사람이 짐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마다 무거운 짐이 있죠. 수고의 짐이 있죠. 수고와 무거운 짐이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허리를 굽혀줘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 어깨에 대신 짐을 대신 져줘야 할 것입니다. 상대방의 짐을 내가 져주고 상대방의 어려움을 내 가슴에 품어주는 것, 이것이 오늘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사랑방을 점검해 보시죠. 그저 말씀만 나누고 밥을 먹고 좋은 이야기만 하다가 끝나는 모임인지, 아니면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흘리고 그리고 서로 짐을 져주는 그러한 소그룹인지 가면을 한번 벗어보면 어떨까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괜찮지 않아도 괜찮은 곳이 될지언정 세상에 수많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제발로 찾아오는 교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좋은 얘기는 우리가 하되 안 좋은 얘기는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 사이가 좋아지려면 좋은 얘기 하는 거예요. 아름다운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나 험들는 얘기라고 지적하는 말을 하게 되면 부부 사이도 금이 가요. 좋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은혜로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 말이 소금치듯 은혜로운 말을 하라고 에베소 교우들에게 바울이 써보낸 편지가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 중에는 안 좋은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바울 사도에 대해서 아주 이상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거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그런 얘기하지 마. 흠이나 티나 주름 잡힌 것이 없이, 그리고 소금치듯 너희 말을 은혜로운 말을 해야 너희가 은혜로운 삶을 산다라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삼십오 년 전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 우리는 가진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따뜻함, 그 안전함, 그 은혜를 회복하셔야 됩니다. 담임 목사도 그래야 되고 온 중직과 재직들이 그래야 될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 혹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습니까? 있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데 차마 교회에 오라고 말 못하는 그런 사람들, 혹시 그 사람이 교회 오기를 주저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가봤자 내 마음을 몰라줄 거야, 이렇게 두려움 때문은 아닐까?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사람은 먼저 찾아가는 거예요. 제가 카톡을 먼저 보내면 그때부터 답이 와요. 늦게든지 언제든지 와요. 톡을 씹을 수 없는 상대에 있는 사람들일수록 더 그러한 거예요. 우리가 먼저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먼저 대시하고 먼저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을 사랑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아름다운 하늘나라와 영광스러운 하늘나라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시간 속에 정한 대로 오셔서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받은 사람들입니다. 먼저 가는 것입니다. 이번 주 그분에게 여러분 다가가십시오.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그분을 말이죠. 그리고 예수를 믿으라는 말 대신에 이렇게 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힘들죠? 나도 이해가 가요. 나도 힘들었어요. 우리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오는 것이 아니랍니다. 우리 교회는 부족한 사람들이 오는 교회입니다. 나처럼 부족하고 힘든 사람들이 서로 도와가며 사는 곳입니다. 같이 한번 가보지 않겠어요? 같이 가볼래요?
제 선배가 훌륭한 선배를 나는 만났는데 어느 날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동기 말이야, 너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될 것도 있겠지만 안 되는 것이 많을 거야. 왜 그런 것인가 하면 너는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야. 네가 뭔가를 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허락해야 되는 거야. 그 말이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스물한 살 때 그 얘기를 들었는데 사십여 년이 지났는데 그 말이 잊혀지질 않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하늘에서 영란주머니가 탁 내려오더래. 영란주머니가 옛날에 한복에 영란주머니 창고 있잖아요. 거기에 돈이 채워져가지고 뭘 하려고 그러면 큰 손이 내려서 툭 채가고 툭 채가고 툭 채간다는 거예요. 그때 내가 좀 고민할 때거든요. 내 인생이 밥그릇이 퍼져가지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렇게 내 인생을 펼쳐나갈까 계획하고 준비하고 매일 생각하는데 이게 풀려지질 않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나한테 꽂혔던 거였어요. 아, 하나님께로 가야 되겠구나. 그분의 말을 내게 전해줬고 내 마음이 움직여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선뜻 교회 첫 발을 디디기가 <laughs> 쉽지는 않았어요. 첫 발을 디디기가. 그래서 휴양 가가지고 예, 고민하고 연약하고 약해져 있을 때 처음 그 연약한 여인들, 연약한 나보다 세 살 더 먹은 오십오 년생 누님하고 나하고 동갑내기 오십팔 년생 그분의 말을 듣고 그냥 졸랑졸랑 송구영신 예배 스물한 살에 처음 교회를 간 거예요. 처음에 가서 첫날 들을 때 내 마음이 가난해져 있고 내 마음이 연약해져 있으니까 그 말씀들이 나한테 다 들어와서 배긴 거예요. 마음에 배기고 머리에 배긴 거예요. 그때 설교가 내 머릿속에 그대로 다 배겨 있습니다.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바로 이런 거죠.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한마디로 굳힌 마음들이 열릴 것입니다. 위, 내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성 밖에 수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지 몰라요. 마치 무정란이 무정란인지 유정란인지 알 수 없는 것처럼, 봐서 모르는 것처럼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직장에서 또 우리 일터에서 우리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굳은 마음을 열리게 해주는 것, 위로해주는 거예요. 우리 광음교회가 부천 땅에 인천 땅에 모든 상처 입은 영혼들이 편히 깃들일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따뜻한 피난처가 되도록 만드는 우리 광음인들 되어서 주님의 칭찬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